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과 말레이시아 대표팀 간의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E조 조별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이 상대할 말레이시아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백삼십이 자리에 위치한 이번 아시안컵에서 그야말로 최약체팀으로 손꼽히는 우리나라 대표팀보다 월등하게 낮은 레벨로 분류되는 팀으로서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본선 무대에 마지막으로 승리를 거둔 것이 천구백팔십 년 무려 사십사 년 전의 일일 정도로 아시안컵에서 실질적인 족적을 남긴 적이 전혀 없는 팀인 만큼 아무리 김판곤 감독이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무려 십칠 년 만에 아시안컵 본선에 올려놓는 좋은 능력을 발휘해냈다곤 하나 우승을 노리는 우리 대표팀과는 미스매치에 가까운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조현우 골키퍼, 김민재, 황인범, Son Heung-Min, 조규성, 이재성, 정우영, 이강인, 김영권, 설영우, 김태환 선수까지 기존의 주전 선수였던 김승규 골키퍼, 이기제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것을 제외하면 사실상 우리나라 대표팀의 베스트 전력으로 이번 경기에 나섰고, 그동안 부상으로 아예 벤치 명단에조차 들지 못했던 황희찬, 김진수 선수가 마침내 부상에서 회복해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역시 가지고 있는 전력의 차이가 워낙 큰 만큼 기본적으로 볼을 소유하고 플레이를 펼쳤고, 말레이시아 대표팀으로서는 거의 공도 못 만져볼 정도로 우리 대표팀이 완전히 경기를 지배해버렸기 때문에 김판곤 감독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말레이시아 대표팀이 완전히 내려앉아 극단적인 수비만 하고 우리 대표팀이 말레이시아 진영에서 계속해서 볼을 돌리는 양상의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우리나라 대표팀은 오늘 경기 전반전 볼 점유율이 무려 팔십사 대 십육, 다섯 배가 넘어가는 그야말로 극단적일 정도의 one side한 경기를 펼쳤는데, 워낙에 말레이시아 대표팀의 수비 라인이 완전히 내려앉아 촘촘하게 배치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볼 점유율에 비해 전반전 슈팅 숫자가 다섯 개로 찬스가 그다지 많이 나오지는 못했고, 그나마 Son Heung-Min 선수가 전반전 십사 분 혼자서 수비 두 명을 허물어내고 위협적인 유효 슈팅을 가져갔지만 무산되는 등 압도적인 경기 흐름에 비해 골이 잘 안 터지는 답답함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답답한 흐름을 바꾼 것은 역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선수인 이강인 선수였는데, 이강인 선수는 수차례 위협적인 개인기와 탈압박 능력으로 말레이시아 대표팀의 밀집 수비를 벗겨내고 공간을 창출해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자신의 개인기로 창출된 공간을 활용해 Son Heung-Min 선수에게 위협적인 킬패스를 찔러 넣는 등 창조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인 이강인 선수의 장점이 우리 대표팀에게 계속해서 이점을 가져다 줬습니다. 결국 득점을 터뜨리지 못해 다소 답답한 흐름으로 가던 우리 대표팀은 전반전 이십일 분 이강인 선수의 코너킥 크로스를 이어받은 정우영 선수가 헤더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마침내 마수거리 골을 터뜨렸고, 우리나라 대표팀은 말레이시아 대표팀을 상대로 전반전 단 한 번의 슈팅조차 허용하지 않는 정말 완벽한 경기력으로 전반전 경기를 일 대 영으로 마쳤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후반전 육 분 만에 황인범 선수의 치명적인 턴오버에 의해 김민재 선수마저 녹아버리면서 파이살 할림 선수의 환상적인 개인기로 동점골을 허용하고 말았고, 이어서 육십이 분에는 설영우 선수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정말 치명적인 파울을 범하면서 하나피 선수에게 피케이로 역전골을 내주는 토트넘 핫스퍼, 파리 생제르맹, 바이에른 뮌헨 마인츠 등 유럽 최고 빅리그 선수들이 상당수 포함된 대한민국 대표팀이 말레이시아 자국리그 선수들이 주축인 말레이시아 대표팀에게 리드를 내주는 정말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클린스만 감독은 황희찬, 오현규 등 공격수들을 대거 투입하면서 어떻게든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 노력했는데 결국 우리 대표팀은 팔십삼 분 이강인 선수가 정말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득점을 터뜨리면서 간신히 동점을 만들었고 후반전 추가시간 Son Heung-Min 선수의 극적인 피케이 역전골이 터지긴 했지만 말레이시아 대표팀에게 후반 막판 또다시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말레이시아라는 한참 아래 전력의 팀에게 삼 대 삼 무승부로 이번 경기를 마쳤고 이번 경기 무승부로 인해 우리 대표팀은 E조 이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대한민국 대표팀과 말레이시아 대표팀 간의 아시안컵 경기에 대한 아시아 축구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말레이시아는 한국을 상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다. 말레이시아와 한국의 수준은 거리가 멀다. 말레이시아는 기본적인 축구도 안된다. 한국의 볼 recovery, ball keeping 실력은 과연 말레이시아보다 훨씬 뛰어나다. 한국은 말레이시아와 함께 하프필드에서 훈련 중이다. 내 생각에 말레이시아는 이 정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괜찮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다. 한국을 상대로 훌륭한 게임, 인저리 타임을 포함해 약 이십 분 정도 남은 상황에서 말레이시아가 이 대 일로 이기고 있다. 한국은 조별 라운드에서 초반 리드를 두 번이나 놓쳤다. 아니 미친 말레이시아가 한국한테 이기고 있다고? 도대체 무슨 일이야? 한국이 말레이시아한테 지고 있고 요르단이 바레인한테 지고 있다. 이강인의 프리킥이 골대를 맞았지만 이를 막으려던 골키퍼의 손에 맞아 득점이 됐다. 한국 이 대 이, 말레이시아 등등 많은 축구 팬들이 우리 대표팀의 전반전 압도적인 경기력에 말레이시아는 상대도 안 된다는 그런 반응들을 보였지만 후반전 역전된 상황에 대해 엄청난 충격을 받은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정말 우리 대표팀 역사상 최악의 경기로 손에 꼽힐 정도의 정말 역대 최악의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양팀 감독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의 차이는 워낙에 극단적인 차이였기 때문에 한국과 말레이시아로 무승부 결과가 나왔다는 것은 클린스만 감독이 김판곤 감독에게 패배한 것이나 다름없는 정말 최악의 결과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